일 장 열면 두 사람 원, 이 장 열면 가나혼례, 삼 장 열면 두 사람 두, 사 장 열면 사마리아 여자, 오 장 열면 삼십팔 년 병자, 육 장 열면 오병이어, 칠 장 열면 초막절, 팔 장 열면 간음한 여자, 구 장 열면 맹인자, 십 장 열면 선한 목자, 십일 장은 나사로 부활, 십이 장은 밀향유 입성, 십삼 장은 세족식 부인 사랑, 십사 장은 고별 설교, 십오 장은 포도나무 비유, 십육 장은 보혜사 약속, 십칠 장은 예수님 중보기도, 십팔 장은 체포, 십구 장은 십자가, 이십 장은 도마부활, 이십일 장 목양명령, 바이블 동서남북, 할렐루야 요한복음, 별명은 신다윗별.